우리가 왕 앞에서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어떤 왕도 완전한 왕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불완전한 왕이죠. 그런데 불완전한 왕이기 때문에 왕은 변덕이 심합니다. 그래서 불완전하고 변덕스러운 왕 앞에서 그와 함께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들의 삶에는 많은 위기가 닥쳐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왕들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바른 삶인가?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? 지혜입니다. 우리 각자가 던져지는 그 상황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해석을 하고, 그리고 그 해석에 비추어 가장 적합한 행동을 하는 것, 이것이 사물의 이치를 아는 것, 지혜입니다. 그리고 이 지혜는 바로 그 얼굴이 빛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데, 이 지혜를 갖게 되면 결국 우리들의 얼굴에 사랑과 평화와 기쁨이 넘치게 되는, 그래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한다. 이렇게 전도자는 교훈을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올바른 때와 판단을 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되죠? 장래일을 정확하게 알 수만 있다면 우리는 지금 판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우리는 장래일을 알지 못합니다. 우리에게는 지식이 부족합니다. 우리에게는 능력이 부족합니다. 그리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고 전쟁을 면하게 할 수 있는 사람도 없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말씀에 보이지 않는 결론은 뭔가 하면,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 영원히 있습니다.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는데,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것을 전도자가 깨달았다는 거죠. 여러분, 불완전하고 변덕스러운 왕이 우리들한테 당혹스럽고 해로워 보이고 나와 공동체를 파괴시킬 수도 있는 명령과 요청을 할 때, 그때 지혜자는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겠습니까? 첫 번째는 그런 상황에서도 지도자에 대한 존중의 마음, 순종의 마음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존중과 순종의 마음을 포기하지 말고, 두 번째는 때와 분별, 이것은 결국 지혜죠. 이것은 누가 주실 수 있느냐? 하나님을 경외할 때, 장래일을 알고 계시고 모든 인생의 순간을 주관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갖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바로 지혜를 구하게 되면 이 상황을 넉넉히 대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에게는 해결책이 없지만 하나님은 갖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해석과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적절한 때, 적절한 판단, 적절한 절차를 밟아서 처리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만들어 주십니다. 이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불완전한 왕들이 우리들에게 때로는 당혹스럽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요구와 명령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잘 극복해서 바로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이 민족이 복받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